윤핵관이 꽂은 인사들을 솎아낸다. 어디 얘기일까요? 네, 바로 대통령실, 이전에 청와대로 불렸던 지금은 별칭 용와대죠. 용산의 용와대에 지금 비서관, 또 행정관, 또 행정요원 이런 사람들이 약 한 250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에 윤핵관들의 줄을 타고 온 사람들이 꽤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줄 잡아서 한 40, 50명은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만큼 윤핵관들이 이 정권에서는 아주 깊은 그런 자리에서 나름대로 그런 파워를 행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제가 보기에도 한 40, 50명은 될 것 같습니다. 예, 행정요원 또 행정관, 뭡니까? 비서관, 예, 이런 사람들이 이른바 지금 몇몇 거론되는 윤핵관들의 그런 그 줄을 타고 넘어온 사람들이 이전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제, 그 시점에 실세들이 추천을 하거나 실세들의 영향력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들어온 사람들이 뭐 적지 않죠. 그런데 지금 하다 보니까 뭔가 대통령실에 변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딱딱 톱니바퀴처럼 일사불란한 그런 그 업무 체계가 이루어지지가 않는다. 예, 그래서 지금 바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어제 여러분들이 매체를 통해서 봤지만 김은혜, 예, 경기도지사에 출마해서 아깝게 이렇게 분루를 삼켰죠. 거의 새벽 1시쯤까지도 당락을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숨가쁜 그런 박빙의 승부였는데요. 예, 김은혜 의원, 전 의원이죠. 전 의원이 바로 홍보수석과 대변인을 겸임하는 그런 중책을 어제 맡았습니다. 지금은 홍보수석은 따로, 예, 최영범이라고 하는 그 수석이 따로 있었고, 대변인은 강인선, 예, 조선일보 기자 출신이죠. 예, 이 최영범은 SBS, 예, 뭐 동아일보도 저랑 같이 있었습니다만 주로 SBS에서 이 기자 경력을 쌓은 분인데, 예, 이제 뭔가 홍보 쪽에 자꾸 삐걱삐걱하고, 그렇게 효율적으로 홍보 업무가 펼쳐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진단 속에, 이 홍보수석과 대변인을 아예 김은혜 의원이 맡는 걸로 그렇게 있습니다. 대변인은 지금 별도로 둘지 아직 최종 이 판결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상황에서 홍보수석 따로 대변인 따로 하는 것보다 그냥 김은혜 전 의원이 홍보수석 겸 대변인을 같이 맡는 것이 더 유력하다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뭐 그도 그럴 것이 김은혜 의원이 바로 직전에 인수위 대변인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래서 대통령의 입이라고 하는 그런 그 별칭까지 얻었는데요. 예, 김은혜 다시 돌아온 대통령의 입, 예, 이제 홍보 쪽에 조금 더 유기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만은 글쎄요. 뭐 하여튼 상당히 어렵습니다. 대통령실의 모든 쏟아지는 그 각종 이슈라든가 보도자료 이런 것들을 체계 있게 국민들에게 또 언론에게 전달하는 그런 일이 사실은 뭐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임기 초반에 워낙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실제로 그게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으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홍보라인 수술은 불가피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김은혜 홍보수석이 어제 기자 간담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부족한 부분 언제든지 꾸짖어 달라. 상당히 로키로 지금 간 것이죠. 납작 엎드려서 몸을 낮췄다. 예, 이렇게 뭐 당당하게 뭐 윤석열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미력이나마 최선을 다하겠다. 보통 이렇게 하는데 나는 참 부족한 부분이 많은 사람이다. 예, 부족한 부분은 언제든지 언론인 여러분들이 꾸짖어 달라라고 하는 그런 그 낮은 자세로 첫 일성을 대신을 했는데요. 예, 저는 뭐 바람직한 그런 그 자세라고 봅니다. 네. 예, 돌아온 윤 대통령의 입, 김은혜, 어떻게 지금 그 홍보라인의 그런 그 흐트러진 모습을 바로 잡을지, 예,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는 또 김은혜 홍보수석 말고 또 한 사람이 있었죠. 네, 바로 정책단련, 예, 정책기획수석의 이관섭. 네, 이분은 뭡니까? 이 산자부의 차관 출신인데요. 예, 탈원전에 반대를 하는 목소리를 내서 문재인 정부에서 옷을 벗김을 당한 그런 그 상황이죠. 예, 어제 발표된 윤 대통령 참모 요 인적 개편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정책기획수석 이관섭 61살, 안보실 2차장 임종득 59세, 신임 홍보수석 김은혜 51, 예, 51, 59, 61 이렇게 이 연조가 지금 배치가 됐고요. 예, 정책기획수석 이관섭은 말씀드렸다시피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출신입니다. 그리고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인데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에 반대를 하는 목소리를 내서 옷을 벗겼죠. 예, 그 뒤로는 무역협회 상근부회장으로 있다가 정책기획수석인데, 정책기획수석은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이 교육부 총리가 5살부터 학제를 시작할 수 있도록 개편을 하겠다라고 하는 설익은 얘기를 툭 던져가지고 정말 아주 일파만파 후유증을 겪고 그 당시에 책임을 지고 물러났죠. 뭐 사실상 경질입니다만은, 네. 그런 설익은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정책기획 수석 쪽에서 일단 한번 스크린을 하고 통과가 된 그런 사안들만 국민 여러분께 내보내겠다, 설명을 하겠다라는 그런 그 gatekeeping 역할을 이제 앞으로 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불협화음이라든가 여기저기서 툭툭 던지는, 예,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질 거라라고 예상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또 한번 볼까요? 예, 바로 안보실 임종득 차장, 합참의장 비서실장과 육군 17사단장, 대통령실 국방비서관을 하고, 예, 지금 이렇게 안보실 2차장으로 지금 롤백을 했습니다. 예, 홍보수석 김은혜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MBC 기자 출신이죠. 또 국민의힘 의원이고 홍보본부장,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대변인까지 역임을 했죠. 인수위 대변인입니다. 인수위 대변인. 네, 그러니까 지금 홍보수석과 대변인을 그냥 김은혜가 한 사람이 겸임을 하는 게 낫겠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것이죠. 네. 예, 지금 말씀드린 대로 윤핵관이 꽂은 인사들이 대략 한 40명 정도가 되는데, 물론 이 중에는 업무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굳이 솎아낼 필요가 없습니다만은 그야말로 줄을 타고 들어온 사람 중에서 업무 성과가 없는 그런 사람들은 이 솎아낼 그럴 지금 방침이다라는 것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네. 김재선님, 왕돈이님, 황경자님, 김숙님, 왕돈이님, 네, 나경원 복지부 장관, 나승일 교육부 장관 내정 소식이 있던데 김 박사의 평가는 어떠한가요? 궁금하네요. 내정 소식? 예, 내정 소식은 글쎄요, 공식적인 내정 소식은 저는 아직 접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예, 뭐 가능성은 있겠죠. 나경원 복지부 장관, 또 나승일은 교육부 장관, 나승일 씨는 교육부 차관을 했기 때문에 뭐 장관을 내정을 해도 큰 문제가 없고요. 나경원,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나경원 의원이 진짜 하고 싶은 거는 문화체육부 장관을 내심 희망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만은, 예, 복지부 장관을 해도 예, 뭐 그 정도의 역량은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예, 김나영님이 말씀을 물어보셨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일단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